<laughs> 너무 밥이 작을 것 같은데. 연어가 너무 아니 아, 옆을 조금 아니면 연어를 조금 자를까?
아빠 더 주. 좀 자를까요?
음.
그래.
칼로 잘라봐. 하웅이가 자를 만큼 한번 잘라봐.
이게 좀 크니까.
어.
잠깐만요. 이건 되겠다. 이거 반 자르자.
칼 여기 있어.
네, 잠깐만요.
이거는 한번 올려볼게.
기다리고 있어봐.
모양을 계속 가져가는데.
잠깐만요. 오케이.
됐어?
네. 짜란.
된 거야?
네. 저는 근데 와사비가 있어서 상관없으니까 혹시 냉장고에 와사비가 있나요?
응. 봐봐. 그럼 주윤이도 그냥 주윤이 이거 쓰면 되겠다. 반 자른 거 이건 썰어 먹고.
그래요. 아, 그런가?
주윤이도 놔봐. 응.
나
아니 주윤아, 주윤이 여기 이건 넣어라 이거.
쪽쪽에 코너 회 시켜 먹고 남은 와사비.
내 거에는 지금
<laughs>
회 먹다가 남은 와사비를 좀.
근데 그걸 어떻게 먹을 거야?
네? 뭐요?
지금 베어 먹는 거야 그냥?
네.
잠깐 있어.
하나 완성.
연어가 조금 가로로.
됐어?
네. 아빠 하나만.
하웅이도 하나 만들어줘봐.
아빠 줘봐.
아빠 줘봐. 됐다, 딱 나. 응. 오, 맛있겠다. 어, 딱 좋아. <laughs> 딱 넣고.
장갑이.
응. 옆으로. 하웅이도 저기 있는 거 하나 만들어. 저 옆으로 가갖고 주윤이 옆으로. 와, 이거 <laughs> 짱인데 진짜.
와. 저쪽에 잘라져 있는 거는 우리가 회로 만들어서 먹고. 아빠, 그거 제 영상에도 올릴래요.
응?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알았어요.
좋았어.
<laughs>
근데 이것도 꽤 커.
이거 꽤 커 그것도.
와사비. 욜로노아 와사비.
놀러 나온 조.
욜로노아 와사비.
이렇게 잘 안 돼, 이거?
아웅아 좀 짜줘. 어, 됐다.
너무 적은데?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올려.
올려, 어이구.
와.
맞아.
<laughs>
연어 초밥. 어, 띵, 띵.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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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진짜.